서해안 귀촌 추천섬 다섯 곳. 일. 강화도 인천 강화군. 접근성 다리로 연결되어 차량 이동 가능. 장점 농업, 관광, 역사문화자원 풍부. 병원, 마트, 학교 등 인프라 안정적. 덕적도 인천 옹진군. 접근성 인천 연안부두에서 약 일 시간 삼십 분 배편. 장점 해변과 숲이 잘 보존. 귀촌자 위한 빈집 리모델링 사업 운영. 삼. 장고도 충남 보령시. 접근성 대천항에서 배로 약 사십 분. 장점 경관 수려. 귀어귀촌을 위한 정책 추진 중. 사. 안면도 충남 태안군. 접근성 육지와 다리로 연결. 장점 농촌어촌 혼합형 마을. 귀촌 인프라 안정적. 오. 비금도 도초도 전남 신안군. 접근성 목포에서 배로 일 시간 삼십 분. 장점 염전 해양관광. 귀촌자 유입 위해 다양한 정책 운영 중. 참고 정보. 인천시, 충남도, 전남 신안군 등은 귀촌자 대상 주택 지원, 창업 지원.